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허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버를 시작한 지 한 3개월이 됐는데요. 이제 사용하고 있는 장비들하고 장비들을 어떻게 준비하게 됐는지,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는 컨셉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저는 유튜브를 시작할 때 장비 이것저것 많이 마련하시는데, 일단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가지고 최소화를 투자를 하자. 그리고 최대한 카메라라든지 고가의 장비는 좀 구매를 최대한 미뤄보자, 이제 그 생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두세 개씩이라도 계속 꾸준하게 올리자. 그래서 편집 기술이 이렇게 뛰어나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 이제 영상들을 계속 올리다 보면은 좀 뭔가 올리는 과정에서 공부도 되고, 나중에 이제 영상이 충분히 쌓이게 되면은 유튜브 로직에서 좀 이제 제 영상을 여기저기 좀 노출을 시켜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이제 막연하게 시작을 했고, 그 전에는 크게 영상을 이렇게 편집해 본 경험이 거의 없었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영화를 자주 보고 극장이 가까워서 극장에 자주 가는 이 생활 패턴이 있었는데, 영상에 대해서 따로 이렇게 알아본다든지 편집을 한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해봤자 회사에서 PPT 편집 같은 거 정도를 하고, 나머지 이제 영상 편집은 경험이 전혀 없었죠. 그래가지고 시작할 때 유튜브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 그 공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영상 중에 하나가 스마트폰 카메라의 화질이 어느 정도 카메라 성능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괜찮은 게 하나 있으면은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핸드폰 기변을 할 당시가 돼가지고 갤럭시 노트 9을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기 한 몇 달 전부터 이미 카메라는 하나 갖춰진 상태였죠. 그 당시에 이제 유튜브를 시작할 생각도 없었고, 일단 카메라가 바꿀 때가 돼가지고 한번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고 노트9을 처음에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 찰나에 이제 카메라까지 노트9이 갖춰지다 보니까 유튜브를 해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컴퓨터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한 10년 정도 썼던 것 같아요. 10년 정도 쓰는 바람에 이번에 한번 과감하게 애플 컴퓨터로 한번 도전해보자. 그래서 아이맥 27인치를 구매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맥의 파이널 컷을 했던 게 아니고 이제 아이무비로 유료가 아닌 무료 어플리케이션 가지고 편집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추가로 들어간 돈은 없었던 거죠. 이제 물론 컴퓨터는 사고 핸드폰은 구매를 했지만은 그 유튜브 때문에 시작한 건 아니었고, 바꿀 때가 돼가지고 핸드폰을 바꿨고, 마침 애플 컴퓨터를 바꾸게 된 거였고, 애플 컴퓨터에 들어있는 아이무비를 가지고 편집을 먼저 시작을 했었죠. 제일 먼저 샀던 게 이 삼각 핸드폰을 손으로 계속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좀 불안정하기도 하고, 뭔가 안정된 영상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는 이런 셀카봉 같은 셀카봉 수준의 삼각대가 하나 필요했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다 핸드폰을 끼고 이걸 늘리게 되면은 들고 다니면서 가방 안에 넣고 다니면서 찍고 싶은 게 있을 때 간편하게 뺄 수가 있고, 다 쓰고 나면 간편하게 접어가지고 다시 조그맣게 가지고 다녀서, 이게 밑에 부분이 삼각대 부분까지 같이 하다 보니까 세울 수도 있어. 펼치면은 삼각대가 돼. 핸드폰을 끼우고 세워놓고, 자, 이렇게 잘 넘어져요. 넘어지고 좀 삼각대 부분이 불안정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기존에 나와있던 삼각대가 아니라 셀카봉에서 임시로 세우는 삼각대다 보니까 이게 안정적이지가 않아요. 찍다가 보면은 유격이 있어가지고 많이 흔들리기도 하고, 이 유격 같은 게 크게 영향은 안 보이지만은 바람만 불어도 넘어갈 수 있는 아주 좀 불안한 영향이 많이 생깁니다. 이게 바람 불 때 놔두면은 영상이 그대로 다 흔들리는 부분이 영상이 다 남겨가지고 볼 때 좀 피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연히 이제 하나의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래서 pixie 쪽으로 맨프로토의 pixie 장비를 하나씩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pixie 에볼루션을 하나 구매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더 휴대하기 편한 컴팩트한 용도의 pixie 미니를 하나 구매를 했었죠. 그러면서 아주 만족하며 잘 쓰고 있었어요. 이게 또 이제 안정적이고 이거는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바람에도 흔들리지도 않고. 그래서 잘 사용하고 있다가, 자, 그러면서 고정도 잘 되고 이걸 가지고 영상을 많이 찍었죠. 고정도 많이 시키고 음식점에 가서도 이거 뭐 놓기도 편하고 크게 뭐 부담이 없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찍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음성에 대한 약간 좀 음성을 잘 담아야겠, 음성도 영향이 많이 필요하다 싶어서 이거 10,000원짜리 핀마이크 하나 사가지고 핸드폰에 꽂아서 녹음 어플을 가지고 이제 음성을 조금 더 잘 수월하게 담기 위해서 이걸 하나 구매했었고요. 계속 찍다 보니까 뭔가 이 카메라에 대한 좀 한계점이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노트9에 대한 한계점이 많이 느껴져가지고 요즘 뭐 캐논에서 나온 거 마크2 좀 시국이 그렇지만은 좀 액션 카메라 고프로 같은 소니 액션 카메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한번 구매를 해봐야 되지 않겠나. 전문적으로 한 유튜버들을 보면은 화질이 훨씬 좋더라고요. 화질이 훨씬 좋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한번 구매를 하고 싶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의 시대는 접어야 되지 않나. 밤에 찍는 화면하고 뿌옇게 나올 때가 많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한 10년쯤 된 그 소니의 NEX3란 예전에 손예진 미러리스 카메라가 있긴 한데, 그걸로 찍은 게 너무 잘 나올 때가 많고 이걸로 찍었을 때 화질이 이제 동시에 찍었는데 비교가 되는 상황이 많아가지고 최근에 좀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뭐 쿠팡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카메라도 쭉 알아보고 카메라 구매한 것도 알아보고, 뭐 아무래도 낫겠죠. 스마트폰보다 DSLR이나 미러리스를 쓰게 되면은 훨씬 더 잘 나오고 초점도 잘 맞춰지고. 근데 이거 스마트폰이 들고 다니기 되게 편해요. 어차피 전화 때문에 하나씩은 들고 다녀야 되는데, 들고 다니다가 겸사겸사 찍기도 하고 뭐 휴대하기도 편하고 활동성이 편하고, 이 DSLR이나 미러리스 카메라는 들고 다니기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쳐다볼 때 또 찍을 때 옆에서 쳐다보는 사람도 많고 많이 부끄러워서. 그런데 어저께 엄청 중요한 발견을 하나 했습니다. 여기 노트9은 이제 제가 삼성페이를 많이 쓰는데요. 지문 인식하는 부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가지고 제가 지문 인식을 하고 평소 때 일반 생활하다 보면은 카메라에 지문이 많이 오염물이 묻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화면에서는 이제 오염이 많이 되면은 렌즈를 닦아주세요 하는 메시지가 뜰 때가 있었는데, 그때도 뭐 대수롭지 않게 이제 여기로 쓱쓱 문질러 주고 그리고 다시 촬영하고 이랬었는데, 그 사진 작가들 보면은 카메라 렌즈 되게 뭐 잘 관리를 하잖아요. 뚜껑도 계속 씌워놓은 상태로 먼지가 안 들어가게 하고, 먼지가 들어가더라도 공기로 불던지 아니면 아주 그 섬세한 융 같은 걸로 이제 렌즈를 잘 닦아주는데, 이 핸드폰은 핸드폰이라는 이유만으로 해가지고 카메라 렌즈를 깨끗하게 잘 안 다뤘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제가 이렇게 아이맥을 살 때 받았던 융이 있었는데, 이걸 닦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둥근 방향으로 닦고 나서 닦기 전과 닦고 난 후에 촬영을 비교해봤습니다. 이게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는 이 준비물도 항상 같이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꼭 필수입니다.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찍을 때도 이걸 가지고 카메라를 찍기 바로 직전에 엄청나게 열심히 닦아봤자 1분이 채 안 걸리니까 이 정도 이제 좀 정성을 들여가지고 닦은 다음에 촬영을 시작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비교한 영상을 찍고 닦기 전후를 비교해봤는데,
자, 이 상태에서 손에 묻어있는 유분을 가지고 지문을 찍어볼게요. 갤럭시 페이를 결제를 위해서 지문 센서에 손을 갖다 댄다는 느낌으로 약간 그 가정을 해서 지문을 점점 묻히는 걸로. 자, 이쪽으로 한 비비게 되면은, 자, 다른 건 묻힌 게 없고 손에 있는 유분을 가지고 렌즈를 만졌을 때 이 정도로 지금 화면이 뿌옇게 되는 거죠. 이 아이맥을 구매할 때 받았던 융을 가지고 렌즈를 한번 깨끗이 닦아볼게요. 넓게 펼쳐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자, 아까보다 훨씬 낫죠. 빛이 번짐이 줄어들고 훨씬 더 선명해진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좀 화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깨끗하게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는 한번 이런 제품을 가지고 렌즈를 한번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더 촬영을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차라리 이걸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카메라 살 돈으로 하면 100만원, 150만원, 200만원까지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 커버를 여러 개 안경집 가가지고 몇 개를 더 구매를 해가지고 저는 카메라, 고성능 카메라 구매 시기를 조금 더 늦추고 아직 투자를 더 많이 안 하고 구독자가 좀 더 늘어나고 영상이 많이 쌓일 때까지 이 핸드폰 카메라 가지고 계속 영상을 더 촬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